이 땅에서 죄를 짓게 살게 해야겠다는 게 자유민주주의 특검이 아닙니다. 그리고 박 대통령하고 모든 공동체임을 밝히라고 탄핵을 강요하고 있어요. 이것은 너무 억울해요. 우리 애들까지 다.
네, 오늘 하루 종일 화제가 된 최순실 씨의 목소리입니다. 작심한 듯 이 기자들 앞에서 크게 외쳤고요. 그 소리를 들으면서 아마 그 특검 사무실을 청소하시는 한 분께서 뭐 염병하네 뭐 이런 말 하시는 것까지 여러분 지금 방금 들으셨는데요. 자, 이거 어떻게 봐야 할까요? 국회 국조특위위원이시고 검사 출신인 국민의당 김경진 의원 연결해 봅니다. 김 의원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이게 적반하장도 유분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최순실 씨 여태까지 보면 건강에 문제가 있다, 또 무슨 정신적인 충격을 받았다, 또 재판 준비해야 된다, 가지가지 명목을 돌려막기식으로 주장을 하면서 출석을 거부해왔거든요.
예.
오죽했으면 특검이 기히 다른 사건으로 구속돼 있는 피의자의 피고인에 대해서 체포영장을 청구해서 지금 강제로 끌어온 상황이라면 사실은 자숙하고 정말로 조용히 가서 아는 그대로 진술을 해야 되는데 그런 행태를 보이는 것은 상당히 지금 비정상적이다, 이렇게밖에 볼 수 없습니다.
예. 예. 그 백보를 양보해서 본인이 억울한 게 있다고 쳐도 말이죠.
네.
특검 수사가 강압적이다라고 주장하고 이건 민주특검, 자유민주주의 특검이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네.
근데 특검에 지금 이번에 처음 나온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한 번도 수사를 안 받았는데 강압적이다라고 하는 말은 말이 되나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 행동 자체가 일정한 노림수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조차도 드는 게요.
네.
실은 방금 말씀하신 대로 조사를 받아본 적이 없는데 강압적인 조사를 받았다고 지금 그 허위 주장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열렬 지지자들 입장에서는 그 말을 그대로 믿고 뭔가 박근혜 대통령을 음모하기 위한, 모함하기 위한 절차가 그냥 진행되고 있구나, 이렇게 착각하도록 만들 수 있는 말의 기반을 만들어 놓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고요.
예. 아하.
최근에 보면은 그 과거에 이제 세월호 사건 때라든지 여러 이제 중요한 정치적인 고비마다 실은 국민들의 여론을 호도하는 희한한 내용의 괴담 카톡들이 많이 돌았거든요.
예. 지금도 그런 괴담 많이 돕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괴담 카톡이라든지 이런 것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말도 안 되지만 어떤 근거가 될 수 있는 언동들이 필요한데 그런 것들을 만들어내기 위한 기초로서 아까 그런 행위를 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냥 거두절미하고 강압수사 이것만 지금 특검이 강압수사한대 뭐 이런 식의 말이 떠돌게 하려고 수사를 한 번도 안 받은 사람이, 그리고 어린애와 손자까지 멸망시키겠다고 하고 이런 것도 그런 노림수가 있는 걸까요?
예, 그렇습니다. 예.
멸망이란 단어?
그렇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특검이 인륜에 반하는 행동을 하고 있다. 아니 근데 지금 정유라 씨라든지 그 손자 같은 경우는 네덜란드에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 네덜란드 국가에 의해서 제대로 보호를 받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특검이 거기에 대해서 도대체 뭘 했다는 얘기입니까? 그냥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지금 억지로 지어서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
네. 그래도 딱 이 용어를 사용하는 걸 보면은 정치적으로 굉장히 고심한 흔적이 보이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 검찰 이제 검사 생활을 해본 사람들 입장에서는 제일 상대하기 힘든 사람이 머리는 팽팽 돌면서 이렇게 무대포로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예. 네, 네.
보통 머리가 도는 사람들은 굉장히 지적이고 말이 많은 형태를 띠는 경우가 많은데 머리는 굉장히 영리하고 계산은 많이 하지만 아주 말도 안 되는 무대포적인 발언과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실은 수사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거북스럽고 부담스러운 존재들입니다.
예.
근데 최순실 씨가 그런 모습을 지난번에 국정조사 교도소 청문회 때부터 보여왔었습니다.
네. 예. 예. 조금 아까 정유라 씨 네덜란드에 있다고 그랬는데 덴마크에 지금 있고요.
아, 덴마크입니다.
<laughs> 제가 바로 잡고.
네. 네.
그 머리는 팽팽 도는데 그 계산을 다 맞춰서 말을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무대뽀로 행동한다.
네.
그런 사람들 많이 있어요?
간혹가다 있습니다.
어떤 유형입니까? 그런 사람들은?
대표적인 주자가 전두환 대통령 같은 사람들이죠.
아, 네.
상황 파악은 번뜩이게 하면서 아주 무섭게 그냥 질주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들 많지는 않지만 간혹가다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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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 처음 귀국할 때는 막 죽어가는 목소리로 죽을 죄를 졌습니다. 막 그랬잖아요.
네.
그거는 또 뭘까요, 그러면?
그러니까 그때는 아마 대통령 측과 일정하게 어느 정도 얘기가 있었고 그때 당시에 아마 대통령 주변의 컨트롤 타워가 계산하기에는 최순실 씨가 구속돼서 한 두세 달 정도를 버티면 사건을 어느 정도 진정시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게 얘기가 됐기 때문에 최순실 씨 입장에서는 국민들에게 반성하는 모습을 보임으로써 여론을 좀 진정시켜 보겠다.
예. 예. 아. 예. 예.
이 전제하에서 행동의 프로토콜을 짰던 것이고요.
아.
지금 상황은 이 탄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거슬리기 어려우니 박근혜 대통령을 희생양으로 차라리 끌고 가자.
예. 예, 예.
그러면서 탄핵 재판을 최대한 길게 끌고 탄핵이 된다고 하더라도 박근혜 대통령을 극렬 지지자들 머릿속에는 억울하게 당했다라는 인상을 끝까지 남겨주자. 이런 생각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자, 지금 조사를 받으면서 아마 묵비권을 행사할지도 모른다 이런 기사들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럼 특검은 묵비권을 행사해도 그러니까 말을 안 했다, 대답 안 했다는 식으로 그냥 조서를 다 작성하겠다 이런 입장인데, 그럼 그 묵비권으로 대답이 아무것도 없었다라는 조서는 나중에 어떤 효력을 발휘하게 되나요?
네. 그러니까 최소한 본인에게 이러이러한 피의 사실로 당신이 조사를 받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당신이 억울한 점이 있으면 한번 답변이라도 해봐라.
네, 네.
그러니까 거꾸로 보면은 이 수사라고 하는 것이 어떤 본인에 대한 질문을 통해서 적극적인 혐의와 증거 사실을 끌어내는 측면도 있지만 어떤 면에서는 오류 가능성을 줄이는 역할도 합니다.
예. 아하.
그래서 사실 최순실 씨 같은 경우는 그 본인의 입을 통해서 뭔가 유의미한 자료를 얻는 것은 사실 불가능한 상황일 것이고요.
예.
대신 밖에서 얻은 객관적인 제3자의 증언이나 어떤 증거를 가지고 이게 혹시 경우에 따라서는 아주 적은 확률이지만 오류의 확률이 있는지 최순실 씨를 통해서 확인해 보려고 할 것인데 거기에 대해서도 최순실 씨가 묵비권을 행사하고 진술을 포기한다면 자기 스스로 권리를 포기하는 거죠.
네. 예. 아, 그렇군요.
네.
말씀 들으니까 검사가 이러이런 잘못했죠라고 묻는 게 아니라 이러이러한 증거들이 있는데 여기 잘못이 있나요?
네.
라고 물으면 거기에 대답 안 하면 잘못이 없는 게 되는 거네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수사 과정 중에 이제 최순실 씨 같은 경우는 오류를 최소화해보겠다 이런 관점에서 불러서 조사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오. 네.
굳이 본인의 어떤 입을 통해서 뭔가를 확인하려고 하는 그런 의도는 특검에게 없을 겁니다.
그러면 묵비권 행사하는 게 오히려 최순실 씨한테 불리하겠는데요.
예, 그렇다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묵비권을 행사한다. 이것도 무대뽀입니까?
네.
참 잘 이해가 안 되는 대목이 많습니다. 오늘 헌법재판소 박한철 소장이 탄핵 결론 내릴 시점에 대해서 아주 의미심장한 발언을 내놨죠.
그렇습니다. 오늘 대통령 탄핵 심판 이제 9회 변론 절차가 진행이 됐는데 이번 31일에 임기가 만료되는 박한철 헌재소장의 입장에서는 뭐 사실상 마지막으로 참여하는 변론 절차였던 셈이죠.
예.
좀 중요한 얘기를 했는데 국가적으로 매우 위중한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사건이 소장이 없는 공석 상태로 불가피하게 계속 진행될 수밖에 없게 됐다라면서 좀 이 정치권과 여러 가지 이제 비판을 좀 했습니다.
예.
그러면서 또 한 분의 재판관도 3월 13일 임기 만료를 목전에 두고 있고 그렇게 되면 심리 정족수를 가까스로 충족하는 7명의 재판관이 심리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우려가 된다. 그렇기 때문에 헌법재판소 구성에 더 이상 큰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늦어도 이정미 재판관의 퇴임일인 3월 13일 전까지 이 사건 최종 결정이 선고가 돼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3월 13일 이전이라고 하는 시점을 분명하게 밝힌 거잖아요. 이렇게 되면 이게 이제 대선 날짜랑 연결이 되는 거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박근혜 대통령 측의 대리인단이 아주 강력 반발하네요.
그렇습니다. 국회 소추위원단의 이제 위원장인 권성동 국회 법제사법위원장이 언론을 통해서 3월 9일 전에 탄핵 심판 결론이 날 것으로 예상한다. 이렇게 발언한 바 있는데 지금 박한철 헌재소장 발언이 그와 이제 유사한 얘기다라면서 이 심판 절차의 공정성을 의심할 수밖에 없다.
예.
이렇게 주장을 했거든요.
네.
그러면서 중대 결심을 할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상당히 화제였습니다.
기자들이 이제 변론 절차가 끝나고 나서 중대한 결심이 무슨 의미였는지 물어봤더니 이 뻔한 거 아니냐, 당신들 생각하고 뭐 우리 생각이 같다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거든요.
네.
즉 대리인단 전원 사퇴까지 암시한 것으로 그렇게 풀이되는 상황인 거죠.
어허.
지금 탄핵 심판에 있어서는 당사자들이 반드시 대리인을 선임해야 된다, 이런 이제 규정이 지금 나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박근혜 대통령 측도 대리인단을 새로 선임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심판 절차가 정지되고 심리가 지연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된다는 거죠.
예. 네.
또 대리인단 구성을 이제 다시 하게 된다고 하더라도 거의 뭐 수만 페이지에 달하는 지금 재판 기록을 다시 검토해야 되기 때문에 계속 이 탄핵 심판은 지연될 수밖에 없는 조건이 마련된다는 겁니다.
예. 당사자들이 반드시 대리인을 선임해야 한다는 그런 것이 강제예요? 만약에 그러면 탄핵 심판을 계속 시간을 끌고 싶으면 또 대리인 변호사를 구할 수 없습니다라고 계속 시간 끌어도 상관없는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또 헌법재판소의 어떤 그 헌법재판관들의 판단이 필요할 수 있는 것인데 그것도 길어지게 되면은 헌법재판소장과 이정미 재판관이 없는 상태에서 여러 가지 부담이 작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다. 이런 이제 전망들이 언론을 통해서는 거론이 되고 있다는 것이죠.
네, 네.
그래서 또 박근혜 대통령 측은 박한철 소장이 정 그런 우려를 하고 있다라면은 황교안 직무대행이 새로운 헌법재판소장을 임명하도록 하고 또 대법원장이 이정미 재판관 후임을 임명해서 구인체제를 다시 만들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시다시피 헌법재판소장 임명은 국회 동의가 필요한 사안이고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그 황교안 지금 권한대행 총리의 어떤 권한 이것에 대해서 논쟁적인 어떤 사항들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또 청문회도 해야 되고 뭐 결국은 시간 끌자는 거죠.
그렇죠. 그런 것입니다.
예.
또 박근혜 대통령 측은 또 이 말씀하신 대로 시간 끌기, 시간 지연 전략 아니냐 이렇게 해석될 수 있는 어떤 여러 가지 행위들을 계속 하고 있는데 39명에 달하는 증인들을 무더기로 추가 신청하기도 했죠. 오늘 헌법재판소는 여기에 대해서 김기춘 전 비서실장 등의 10명만 추가 신청을 받아들이는 걸로 결론을 냈는데 박근혜 대통령 측은 여기에 대해서도 좀 반발하고 있습니다.
예.
이것보다 최소 10명은 더 채택돼야 된다라고 언급을 해서 좀 결정에 불복할 가능성을 내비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이런 박 대통령 측 대리인단의 반발에 대해서 박한철 소장이 또 한마디 했죠.
그렇습니다. 이게 무례한 얘기들이다. 어떤 그 재판의 어떤 공정성을 거론하는 것에 대해서는 받아들일 수 없다라는 얘기인데요. 지금 헌법재판소가 최대한 피청구인 측, 즉 박근혜 대통령 측이죠. 피청구인 측의 의견을 방어권 보장 취지를 반영해서 받아들이고 있는데 마치 재판 절차가 공정성을 벗어난 것처럼 발언하고 있는 건 유감이고 용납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예.
재판을 시작하면서 공정성을 계속 강조해왔고 신속하게 처리해야 된다는 취지를 얘기한 건 오늘이 처음이다. 재판부가 7사람으로 구성될 경우에는 뭐 심리 요건을 겨우 충족하는 건데 이건 비정상적이고 바람직하지 않다는 거 아니냐. 이걸 좀 당부한 거다. 이렇게 재차 또 의미를 설명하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네. 자, 그런데 이제 박한철 현재 소장 계산대로 3월 13일 이전에 선고가 내려진다면 대선 날짜가 언제가 될 것이냐, 이걸 또 미리 다 따져보니까 5월로 가지 않고 4월일 거다 이런 얘기가 또 나오네요.
그렇습니다. 일단 뭐 아시다시피 탄핵 인용 결정 이후 60일 이내에 선거를 하게 돼 있죠. 통상 지금 헌재 전원재판부가 중요 결정 그리고 판결 이걸 매주 목요일에 내려왔다라는 점을 감안하면 박근혜 대통령 탄핵소추 인용 또는 기각 판결 빠르면 2월 23일 혹은 3월 2일, 늦어도 3월 9일에는 내려지지 않겠느냐라는 게 언론의 이제 전망입니다.
예.
그리고 대선은 보통 이제 수요일에 치러져 왔는데 이걸 또 관례로 보면은요, 이 투표일은 앞서의 헌법 규정을 적용할 경우에 4월 19일 또는 26일, 5월 3일 이렇게 이 세 날짜 중에 하나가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예상해 볼 수 있다는 건데요.
네.
근데 5월 3일은 지금 석가탄신일이고 어린이날 등의 징검다리 연휴가 껴있는 상황이어서 투표일이 될 수 없을 가능성이 이제 크다라는 겁니다. 그렇다고 4월 19일 날 하자니 이 4월 12일에 이제 재보궐선거가 있을 예정이고 이것에 바로 일주일 뒤에 이제 대선이 진행되는 것이고 각 당의 준비 정도에 비춰서 이제 빠른 날짜로 보이기 때문에 결국 뭐 4월 26일이 유력하지 않을까라는 게 언론들의 이제 추측인데요.
예.
다만 국회 안전행정위 소속의 더불어민주당 박남춘 의원이 재보궐선거와 이 대통령 궐위선거를 동시에 실시할 수 있도록 하는 이 선거법 개정안을 발의한 상태여서 이게 처리될 경우에는 재보궐선거와 대선 투표일이 맞춰지는 그런 가능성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뭐 아시다시피 헌재가 기각 결정을 내리면 대선은 원래 예정대로 12월에 치러지게 되는 것이고요.
네. 자, 아무튼 현재로서 유력한 것은 3월 13일 이전, 그 다음에 4월 26일 대선 이런 거다.
그렇습니다.
오늘 탄핵 심판에 유진룡 전 문체부 장관이 증인으로 나왔죠?
그렇습니다. 뭐 지금까지 언론을 통해서 나온 여러 가지 얘기들을 거의 종합해서 증언을 했는데요. 일단 2013년 7월 말에 문체부가 이 청와대가 작성한 체육단체 운영비리 및 개선 방안 보고서를 국무회의에서 대통령에게 보고를 했는데 여기에 이제 같은 해 전반기 동안 실시된 체육계 비리조사가 들어가 있고 정유라 씨의 이제 승마대회 심판 논란도 포함돼 있었다는 거죠.
예.
유진룡 전 장관 입장에서는 이걸 보고한 걸로 체육계 비리 문제는 종결됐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한 달 후쯤에 모철민 당시 이제 청와대 교문수석이 체육계 문제 다시 대통령에게 보고를 해라 이렇게 요구를 했다는 것입니다.
네.
유진룡 전 장관은 이를 의아하게 생각했고 그래서 알아본 결과 정유라 씨가 최순실 씨의 딸이라더라 이런 사실을 알게 됐다는 거죠. 유진룡 전 장관은 고민 끝에 앞서와 같은 결과를 대통령에게 보고를 했는데 그 자리에서 대통령이 자신의 수첩을 보더니 진재수와 노태강 이 두 사람은 참 나쁜 사람이다라면서 인사 조치를 해라라고 지적을 했다는 거죠.
과장과 국장이죠?
그렇습니다. 유진룡 전 장관은 인사 문제는 자신에게 맡겨달라고 했지만 대통령이 재차 또 화를 내면서 인사조치 해야 된다라고 요구를 했다는 거고요. 유진룡 전 장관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사조치를 미루고 아프리카 출장을 갔는데 모철민 전 수석이 재차 또 인사조치가 됐는지 여부를 물어와서 결국 좌천성 인사를 했다라는 게 오늘 증언의 핵심 내용입니다.
대통령이 아주 집요하게 챙겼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블랙리스트 실행에 미온적이었다는 이유로 이제 문체부 1급 공무원들이 사표를 냈던 이 사안에 대해서도 사표를 내기 전후에 이미 문체부 내에서 이 사람들은 내보내기로 했다라는 이야기가 파다를 했고 이 배경과 지시사항에 대해서 증거와 정보들이 다 자기가 알고 있고 또 갖고 있다 이렇게도 주장을 했고요.
예.
당시에도 인사조치는 부당하다 대통령에 건의했는데 묵살당했고 김기춘 전 비서실장을 이에 대해서 질책을 하기도 했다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자기가 블랙리스트를 직접 지시했다라고 중앙일보가 박 대통령과의 연관성을 보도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중앙일보를 고발했네요, 결국.
그렇습니다. 오늘 서울중앙지법에 중앙일보와 취재기자 등을 상대로 1억 원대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소장을 박근혜 대통령 측이 냈다고 하는 것인데요. 지금 소송 대리는 탄핵심판 변호인단에 속한 대리인단에 속한 황성욱 변호사가 맡은 상황입니다. 지난 21일에 입장자료를 통해서 특검에서 말하는 소위 블랙리스트 작성을 어느 누구에게 지시한 사실이 없다. 취재진과 기사에 인용된 특검 관계자를 상대로 법적 대응에 나서겠다. 이런 뜻을 이미 밝힌 바 있는데요.
예.
당시에 이제 중앙일보 기사는 익명의 특검 관계자를 인용해서 이른바 블랙리스트는 세월호 참사 한 달 뒤인 2014년 5월에 박근혜 대통령의 지시에 따라서 만들어졌다. 이렇게 보도를 한 것이거든요.
네네.
그런데 애초에 박근혜 대통령 측의 이제 그 입장은 출판물에 의한 명예훼손, 피의사실 공표죄로 형사고소를 같이 한다는 방침이었는데 오늘 진행된 거는 이제 민사소송인 것이죠.
예.
그래서 이 법적 대응 자체가 특검조사 대비용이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 만큼 이 형사고소 고발이 같이 되는 거냐, 이건 좀 지켜봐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유총연맹이 박근혜 대통령 국회 시정연설에 박수부대로 동원됐다. 이건 또 뭡니까?
지금 뭐 허현준 청와대 국민소통비서관실 행정관하고 자유총연맹 전 고위관계자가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가 이제 뉴시스를 통해서 사흘째 보도가 되고 있는데요.
이른바 관제 데모 이러고 말이죠.
그렇죠.
예.
오늘 보도된 내용은 이 허현준 행정관이 2015년 10월 달에 자유총연맹 전 고위관계자 모 씨에게 이 대통령 시정연설 방청에 나설 사람들의 어떤 인적사항들을 보내달라 이런 지시를 했다는 겁니다. 당시 10월 말에 박근혜 대통령의 2016년 예산안 시정연설이 예정돼 있던 상황이었는데 이거 방청을 이제 시킨 거죠.
예.
이 모 씨는 뉴시스를 통해서 당시 청와대가 100명 정도의 방청을 요구를 했는데 자유총연맹 사람들이 잘 안 가려고 해서 80명 정도 갔다 이렇게 설명했다고 하고요. 청와대가 이렇게 자유총연맹 회원들을 방청객으로 동원한 이유는 박근혜 대통령이 연설을 하면 환호성을 지르는 등의 어떤 행위를 하려고 그런 거다라고 설명했다고 합니다. 당시 박근혜 대통령의 연설 내용 핵심 중 하나는 국정교과서 문제였던 것이고요. 이때 야당이었던 새정치민주연합 소속 최민희 의원이 원래 경호상의 이유로 대통령 시정연설에 방청객을 허용하지 않는데 청와대가 보수단체 회원들을 초청한 거, 박수부대를 동원한 거 아니냐 이런 의혹을 이미 제기했었거든요. 이 당시에는 사실관계가 확인이 안 됐었는데 이번에 뉴시스를 통해서 확인이 된 겁니다.
네네. 방청객 허용 안 하다가 특별히 했다.
그렇죠.
그리고 김기춘 전 실장을 통해서 전경련으로부터 자금을 지원받은 단체들이 지금 탄핵 반대 집회 이걸 주도하고 있다면서요?
경향신문 보도인데요. 이 김기춘 전 실장이 당시 재임 당시에 청와대 정무수석실을 통해서 보수단체들 한 5곳에 지원을 해라 이렇게 지침을 내렸고 이걸 전경련이 재정 지원을 했다라는 이제 증언들이 특검에서 이제 나왔다는 겁니다.
예.
그런데 이 지원받은 보수단체 5곳의 어떤 그 대표격 되는 사람들이 탄핵 반대 집회에서 뭐 촛불 집회는 종북 좌파다, 대통령 퇴진 요구는 마녀사냥이고 인민재판이다 이런 주장을 막 하고 있다라는 내용이죠.
보이는 것은 상당히 지금 비정상적이다, 이렇게밖에 볼 수 없습니다.
그 백보를 양보해서 본인이 억울한 게 있다고 쳐도 말이죠.
네.
특검 수사가 강압적이다라고 주장하고 이건 민주특검, 자유민주주의 특검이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네.
근데 특검에 지금 이번에 처음 나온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한 번도 수사를 안 받았는데 강압적이다라고 하는 말은 말이 되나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 행동 자체가 일정한 노림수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조차도 드는 게요.
네.
실은 방금 말씀하신 대로 조사를 받아본 적이 없는데 강압적인 조사를 받았다고 지금 허위 주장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열렬 지지자들 입장에서는 그 말을 그대로 믿고 뭔가 박근혜 대통령을 음모하기 위한, 모함하기 위한 절차가 그냥 진행되고 있구나, 이렇게 착각하도록 만들 수 있는 말의 기반을 만들어 놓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고요.
예. 아하.
최근에 보면은 그 과거에 이제 세월호 사건 때라든지 여러 이제 중요한 정치적인 고비마다 실은 국민들의 여론을 호도하는 희한한 내용의 괴담 카톡들이 많이 돌았거든요.
예. 지금도 그런 괴담 많이 돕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괴담 카톡이라든지 이런 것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말도 안 되지만 어떤 근거가 될 수 있는 언동들이 필요한데 그런 것들을 만들어내기 위한 기초로서 아까 그런 행위를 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냥 거두절미하고 강압수사 이것이고 검사 출신인 국민의당 김경진 의원 연결해 봅니다. 김 의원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이게 적반하장도 유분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최순실 씨 여태까지 보면 건강에 문제가 있다, 또 무슨 정신적인 충격을 받았다, 또 재판 준비해야 된다, 가지가지 명목을 돌려막기식으로 주장을 하면서 출석을 거부해왔거든요.
예, 예.
오죽했으면 특검이 기히 다른 사건으로 구속돼 있는 피의자의 피고인에 대해서 체포영장을 청구해서 지금 강제로 끌어온 상황이라면 사실은 자숙하고 정말로 조용히 가서 아는 그대로 진술을 해야 되는데 그런 행태를
예. 예. 그것만 지금 특검이 강압수사한대 뭐 이런 식의 말이 떠돌게 하려고 수사를 한 번도 안 받은 사람이, 그리고 어린애와 손자까지 멸망시키겠다고 하고 이런 것도 그런 노림수가 있는 걸까요?
예, 그렇습니다. 예.
멸망이란 단어?
그렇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특검이 인륜에 반하는 행동을 하고 있다. 아니 근데 지금 정유라 씨라든지 그 손자 같은 경우는 네덜란드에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 네덜란드 국가에 의해서 제대로 보호를 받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특검이 거기에 대해서 도대체 뭘 했단 얘기입니까? 그냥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지금 억지로 지어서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
예. 그래도 딱 이 용어를 사용하는 걸 보면은 정치적으로 굉장히 고심한 흔적이 보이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 검찰 이제 검사 생활을 해본 사람들이.
이 땅에서 죄를 짓게 살게 해야겠다는 게 자유민주주의 특검이 아닙니다. 그리고 박 대통령하고 모든 공동체 힘을 밝히라고 탄핵을 강요하고 있어요. 이것은 너무 억울해요. 우리 애들까지 다.
네, 오늘 하루 종일 화제가 된 최순실 씨의 목소리입니다. 작심한 듯 이 기자들 앞에서 크게 외쳤고요. 그 소리를 들으면서 아마 그 특검 사무실을 청소하시는 한 분께서 뭐 염병하네 뭐 이런 말 하시는 것까지 여러분 지금 방금 들으셨는데요. 자, 이거 어떻게 봐야 할까요? 국회 국조특위위원이